보이시죠? 자, 이렇게 싸볼까요? 안녕하세요, IT리더 리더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이색적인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게 뭘까요? 바로 스팀 다리미인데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이 제품의 가격은 무려 백만 원이 넘는 그런 프리미엄 스팀 다리미입니다. 이거는 스위스 프리미엄 가전 브랜드 로라스타 리프트 플러스 모델인데요. 굉장히 유럽 시장에서 인기가 많고, 그리고 국내에서도 이미 명품으로 통하고 있는 그런 다리미예요. 그럼 백만 원이 넘는 제품은 뭐가 다를까 궁금한 분들 많으시죠? 그래서 제가 리얼하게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제품은 제가 이제 증정을 받았는데요. 좀 냉정하게 평가를 해달라고 해서 제가 지금부터 가감 없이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T리더 영상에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을 하시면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한 순간 든든한 IT 해결사가 될 것입니다.
자, 패키지는 이렇게 강렬한 레드 패키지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보면은 스페셜 에디션 모델이고요. 스위스 에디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스위스 가전 브랜드가 스위스 에디션이라는 특별한 그런 가치를 부여해서 내놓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럼 패키지는 내려놓고 제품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패키지를 개봉하면 구성품 여러 가지가 제공이 됩니다. 자, 이거는 이제 본체. 자, 이게 본체예요. 이렇게 들 수 있도록 여기 손잡이가 되어 있는 그런 다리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도톰한 이런 책자 같은 게 들어있어요. 아마 이제 사용 설명서겠죠? 비닐로 아주 밀봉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판때기가 하나 있는데, 이거는 hybrid sole plate라는 액세서리인데요. 다리미 밑에 이렇게 부착해 가지고, 그러니까 열이 직접적으로 가해지면 안 되는 그런 옷감들 있잖아요. 그런 거 사용할 때 그 이용하는 액세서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열선 케이블 홀더, 이거는 이게 다리미 판에 부착해서 그 케이블을 잡아주는 그런 안전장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안에 본체에도 이제 구성품이 들어가 있는데, 그 뒤쪽에 보면은 이렇게 물통이 있는데요. 이 물통 안에 이런 필터가 들어갑니다. 이것도 따로 구성품으로 들어있고, 제가 이제 개봉을 해서 여기다 넣어놓은 거예요. 아무래도 이제 물이 들어가는 제품이다 보니까 물때가 낄 수가 있잖아요. 그거를 막아주는 그런 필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물통은 분리가 됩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빼면은 물통이 분리가 돼요. 이런 식으로 투명하게 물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물이 얼마나 있는지 이렇게 한눈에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뒤쪽을 보면은 이게 다리미가 있죠.
다리미 보면은 이 안쪽에도 내열 다리미 매트가 있습니다. 이게 고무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에다가 다리미를 딱 올려가지고 놔둘 수 있는 거죠. 아무래도 다리미는 뜨거운 열을 발생시키는 그런 거기 때문에 아무 데나 두면 안 되겠죠. 이걸 이용해서 둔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거치할 때는 이렇게 다리미 매트까지 깔끔하게 수납을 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바로 이런 부분까지 섬세하게 준비가 된 그런 다리미예요. 자, 디자인을 본격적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디자인은 이제 스탠드 방식의 그런 전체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의 다리미 하면은 이제 요 부분만 이제 사용을 하게 되는데, 얘는 이제 거치를 할 수 있는 이런 스탠드 방식의 이런 본체를 가지고 있고요. 안정되게 여기 딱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다리미가 있는데, 다리미를 보면은 여기에 케이블이 연결되어 있는데 이 케이블을 잘 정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라인들이 나와 있어요. 밑에 보면은 이 거리들이 보이죠? 이렇게 선정리를 해서 보관할 수 있도록 잘 배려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작은 차이 하나가 바로 또 명품으로 가는 그런 부분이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선을 보면은 굉장히 안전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스팀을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안전에 대해서 간과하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게 되어 있다는 것을 한눈에 봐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조작법이 굉장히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조작법이 복잡하면은 사용하기 불편하잖아요. 보면은 여기 전원 버튼이 하나 있어요. 요것만 눌러주면 돼요. 그러면은 삼 분 동안 급 가열을 해서 그 이후에 스팀 다리미를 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다른 거 조작할 필요 없고요. 눌러주면 삼 분 기다렸다가 그때부터 스팀 다리미를 사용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랫동안 기다리지 않아서 좋고, 그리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바쁜 현대인들에게 최적화된 스팀 다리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스팀 다리미가 좋은 게 뭐냐? 스팀을 이용해서 열을 확 쏴주기 때문에 옷감을 아주 빠르게 다릴 수가 있고요. 또 중요한 거, 살균 효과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옆에 보면은 스위스 에디션이라고 이렇게 멋지게 새겨져 있고요. 그리고 이 뒤쪽에 보면은 여기 보면은 이런 홀이 보여요. 풀릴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이게 보일러잖아요. 이게 아무래도 이제 물이 지나다니는 제품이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세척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배려가 되어 있습니다. 그냥 막 사용하는 게 아니라 관리를 하면서 사용해야 된다는 거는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다리미가 거치되는 부분을 보면은 단순히 플라스틱 같지만 되게 보들보들한 느낌의 그렇게 안전한 거치를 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고요. 겉에는 메탈 소재로 아주 고급스러운 그런 디자인 매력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레드닷 어워드 상까지 받았을 정도로 그런 다리미계의 명품 그런 브랜드예요. 그리고 편의 기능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 밑에 보면은 전원선이 있어요.
보세요. 전원선 길이가 굉장히 길게 빠집니다. 그러면 되게 선정리가 불편하겠다라는 생각도 들 텐데 선정리를 아주 가볍게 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 우리 청소기 아시죠? 옛날에 이렇게 유선 청소기 시절에 길게 선을 뽑았다가 살짝 잡았다가 내면은 쏙 들어가는 그런 시스템 아시죠? 얘도 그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살짝 당겼다가 쑥 놔두면 이런 식으로 케이블이 들어가요. 이렇게. 그래서 깔끔하게 선을 정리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선을 뭐 돌돌돌 말지 않아도 됩니다. 자, 다리미 디자인을 보면 다리미는 사이즈가 크지 않습니다. 본체를 보면은 꽤 클 것 같은데 이 다리미 사이즈만 보면 그렇게 크진 않아요. 이 손잡이 부분에는 딱 잡았을 때 그립감을 높여주는 약간 고무가 아닌 윤 같은 느낌의 그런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딱 잡았을 때 그립감이 되게 좋고요. 앞에 보면은 버튼이 양쪽으로 되어 있어요. 이거는 같은 기능을 하는 건데 오른손잡이가 있고 왼손잡이가 있잖아요. 그렇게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도록 배려가 되어 있는 그런 디자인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면은 이게 온도 조절을 할 수 있는 다이얼이 있고요. 그리고 다리미 밑판, 밑판을 보면은 여기에 홈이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여기서 바로 스팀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V자를 꺾어 놓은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에 펄스 스팀이라는 그런 기술이 들어갔습니다. 심장 박동같이 스팀을 강하게 팍 뿌려주는 초미세 스팀 기술이 적용이 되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스팀을 이용한다는 게 아무래도 이런 증기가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수분이 옷에 묻지 않을까 그렇게 우려가 될 수 있는데 얘는 초미세 스팀이기 때문에 습기를 감소시키는 기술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다 같은 스팀 다리미라고 스팀 다리미가 아니죠. 그렇게 습기를 많이 남기느냐, 습기를 정말 최소화할 수 있느냐, 그런 거에서 기술 차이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이제 보면은 약간 밑으로 튀어나와 있어요. 이 부분이 이게 쓰리디 active sole plate라는 부분인데요. 이렇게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다림질을 한번 딱 이동하면은 윗뿐만 아니라 밑에까지 입체적으로 다리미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앞에 한번 다리고 뒤에 다리고 할 필요 없이 위에서 한 번만 다려줘도 그 뒤에까지 다릴 수 있는 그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적으로 굉장히 줄여줄 수 있는 매력 포인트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다림질을 잘 못하는 사람도 쉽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그래서 이 다리미가 굉장히 인기가 좋은 거예요. 다리미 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전문적인 기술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더 빠르게 할 수 있고 더 제대로 할 수 있잖아요. 얘는 누구라도 쉽게 전문적인 사용을 할 수 있도록 배려가 되어 있는 그런 스팀 다리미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 로라스타 스팀 다리미는 전문적으로 하는 그런 세탁소에서 사용하는 기술을 가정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적용이 된 그런 스팀 다리미예요. 그래서 굉장히 그런 완성도가 높은 그런 기술을 가진 그런 스팀 다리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제가 사용을 하면서 어떤 매력이 있는지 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용을 할 때는 이렇게 본체는 바닥에 두고 사용을 하고요. 위쪽에 이렇게 다리미판 옆에 이렇게 다리미를 올리고 사용을 하면 됩니다. 이것도 로라스타 이 스팀 다리미 할 때 이렇게 옵션들이 있어요. 이렇게 다리미 판까지 같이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인데 이것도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옆에 다리미 올릴 수 있는 이렇게 거치대 있고, 이게 높이 조절이 되게 자유롭게 잘 되고 접었을 때 완전히 슬림하게 접히고 세울 수 있어서 휴대하기가 편했습니다. 자, 제가 다려볼 이런 옷들을 준비해 봤습니다. 이런 남방 같은 경우는 세탁만 하고 그냥 입는 경우들이 있죠. 근데 그렇게 되면은 이 옷감이 빨리 상하는 그런 문제도 있고요. 그리고 문제는 또 없어 보여요. 보세요. 이런 주름들. 이대로 입고 다닌다는 자체가 사실 요즘은 자기 관리를 하는 시대잖아요. 가장 먼저 자기 관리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옷에 또 신경을 쓰는 거예요. 좋은 옷을 입는 것보다 깔끔하게 입는 게 그 사람의 이미지를 그 살릴 수 있는 중요한 그런 포인트가 됩니다. 그래서 다리미는 필수라는 사실. 우리나라는 다리미가 언제부턴가 되게 귀찮은 일이 되어버렸잖아요. 그래서 다리미를 안 하게 되는데, 다리미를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은 옷도 오랫동안 입을 수 있고, 그리고 정말 달라진 그 자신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옷은 꼭 다려서 입으세요. 그럼 새 옷 같은 느낌을 언제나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 이제 그 스페인하고 미국 출장할 때 입었던 이제 마이인데요. 이게 이제 아무래도 여행용 캐리어에 놓고 오다 보니까 어 이게 말렸더라고요. 이게 안 펴져가지고 <laughs> 이 옷이 막 이렇게 벌어지는 거예요. 이런 부분도 스팀 다리미가 있으면 아주 편하게 필 수 있겠죠. 자, 지금부터 깔끔하게 다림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물통을 분리를 해서 물을 받아줘야 됩니다. 이 뚜껑을 열고요. 이렇게 뽑아주면 되는 거예요. 그냥 빼면은 안 빼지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무조건 뚜껑을 열고 이렇게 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물을 담아 보겠습니다. 이 물통 용량은 일 점 일 리터 정도예요.
물을 받아서 채워주고요. 여기에 연결을 해주고요. 뚜껑을 닫아주면은 안전하게 이제 준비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위쪽에 버튼 보이죠? 가운데 전원 버튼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커피포트가 돌아가는 듯한 그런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이 수조통을 보면은 은은한 엘이디 라이팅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작은 포인트 하나하나가 명품으로 인정받는 그런 하나의 중요한 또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가열이 되면은 이렇게 깜빡이는 표시가 없어지고요. 이렇게 불만 들어오게 됩니다. 자, 스팀을 한번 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아래쪽 다이얼은 이제 온도 조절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삼 단계와 이 단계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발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죠? 자, 이렇게 쏴볼까요? 강하게 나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와, 어마어마한데요? 이런 식으로 해주는 것만으로도 살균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만졌을 때 약간 그 촉촉해진 느낌이 있는데요. 금방 이렇게 마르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초미세로 그 스팀을 쏴줄 수 있느냐가 중요한 기술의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울었던 이 부분을 한번 제가 다리미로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잡고 한 번만 왔다 갔다 해도 이렇게 펴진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등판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 전문 세탁소에 온 것 같죠? 이런 식으로 그냥 한 번만 쭉 왔다 갔다 해도 완전히 펴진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자, 보세요. 완전히 여기와 여기를 비교해 보세요. 전혀 다른 옷이 되었습니다.
팔 같은 경우는 양쪽 다림질하기 힘들잖아요. 자, 뒤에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다림질이 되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쪽 면만 달아줘도 뒤쪽까지 다 다릴 수 있다는 게 이 스팀 다리미의 큰 매력 포인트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들 인형 같은 것도 이게 참 애매하잖아요. 맨날 세척하기도 그렇고 아이들이 항상 끼고 있는데 스팀 다리미를 통해서 살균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이제 세균도 다 제거를 할 수 있고 소독 효과도 있기 때문에 더 안전하게 아이들이 인형을 가지고 놀 수가 있습니다.
자, 물이 부족하면 이렇게 물 부족 알림, 이렇게 불빛이 들어오면서 소리로도 알려줘요.
네, 지금까지 로라스타 스팀다리미 리프트 플러스에 대해서 확인해 봤습니다. 어떻게 명품의 가치를 발견하셨나요? 제가 사용해보니까 분명한 사실은 쉽고요, 빠르다는 거예요. 다리미가 왠지 어려워서 잘 안 하게 되고 또 시간이 많이 걸리다 보니까 좀 번거로움 때문에 안 하게 되는데요. 얘는 금방금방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그리고 또 이 스팀으로 소독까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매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매력적인 아이템이 아닐까 싶네요. 깔끔하고 깨끗하게 자신을 가꿀 수 있다는 게 매력적이니까요. 잘 참고해서 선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리더였고요. 앞으로도 이런 신기하고 또 매력적인 제품들 제가 계속 알려드릴 테니 구독, 좋아요, 알림으로 놓치지 마시기 바랄게요. 여러분들 또 만나요.